야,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봐라. 내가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, 인간은 누구나 죽잖아. 살아있는 시간보다 죽어있는 시간이 더 많은데, 죽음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게 그렇게 무서운 일인가? 내 맘대로 죽음을 상상하는 게 그렇게 슬퍼할 일인가? 아니, 정보가 너무 없잖아. 일종의 보험 같은 거지. 상상보험. 궁금하지 않아? 뭐 하늘나라는 무슨 색일지? 뭐 가서 서로 어떻게 알아볼 수는 있을까? 초능력 같은 거 쓸 수 없나? 뭐 그런 거? 난 너무 궁금해. 그래서 맨날 기도한다. 나 힌트 조금만 주세요. 근데 안 줘. 아, 힌트 조금만 주세요.